김가영 선수가 이 점 삼오칠을 이번 대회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 에버리지 기록에서는 이제 아, 스롱피아비 선수가 이 점 칠칠팔이 한 번 있었고요. 그 김가영 선수가 이 점 사사사를 기록했었고 삼 위의 기록이긴 합니다만 이게 십육 강에서 나왔다는 게 의미가 크죠.
그렇죠. 삼 선승제에서 나왔다는 게 참 의미가 큽니다.
득점.
아, 깨끗하게 맞추는데요.
연속 득점 좋습니다. 이번 대회의 삼 차 투어의 장타율이 무려 구 점 사 퍼센트예요.
허, 일단은 한 개가 맞으면은 연결을 하겠다. 그 정도의 장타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쓰리뱅크를 겨냥을 하고 있어요. 약간은 기울기가 있는 곳에서 쿠션에 가까운 상태. 조심해야죠. 아, 조심스럽게 쳤는데요.
살짝 노란 공을 향해서 갑니다.
완벽합니다.
정확하게 뱅크샷 성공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김가영 선수의 뱅크샷, 어, 너만 보여 김가영. 그럴 수밖에 없죠. 아, 김가영 선수가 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다른 선수는 보이질 않습니다.
<laughs> 그쵸? <laughs> 김가영 선수, 그쵸? 혼자 많이 쳤죠.
뱅크샷 성공했고 이번 대회에서는 스물한 개째 그리고 삼십이 퍼센트의 뱅크샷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삼십이 퍼센트 뱅크샷 비율도 아주 좋은데요.
그러면서 장타율이 높아진 거죠. 자, 역회전 성공입니다.
또 현상으로 깨끗하게 맞춰주고요.
장타 이야기하다 보니까 야, 이게 장타가 벌써 나왔네요.
벌써 오 점이네요.
저희가 장타율은 이제 오 점 이상을 기록했을 때 기록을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만큼 오 점 이상을 친 경우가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옆돌리기 길게 가죠. 자, 살짝 키스 타이밍 있는데,
옆돌리기 샷, 이게 도와줍니다.
아, 이게 또 도와주네요.
김가영 선수의 럭키 스샷.
아, 이번 하노이에서의 기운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우주의 기운이 있듯이 지금 럭키 샷으로 많은 득점들이 전 경기에서도 있었거든요. 자, 이번에도 아, 조금 얇았죠.
어, 이렇게도 꺾여서 들어가는군요.
어, 깍듯하게 인사합니다.
네. 뱅크샷 두 개가 이번 이닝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다시 한번 쓰리뱅크. 아, 이게 또 이어지네요.
좋아요.
팔 점을 무려 팔 점을 득점합니다. 아, 그러면서 또 모였는데요.
또 모였네요. 야, 그래요.
김가영만 보이네요.
일 세트부터 김가영 선수만 지금 화면에 잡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뱅크샷 세 개가 나오면서 자, 이번 이닝에서 연속으로 팔 점, 팔 대 일로 앞서갑니다. 김가영, 차유람 선수를 보기 위해서 많은 팬들이 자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뒤돌리기 정확합니다. 쏙쏙 들어가네요.
자, 지금 스트로크, 이것도 김가영 선수와 가진 장점 중에 하나죠. 아주 먼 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공에 힘을 실어서 충격으로 꺾어놓을 수 있는 저 스트로크, 아, 훌륭합니다.
돌아와서 파이브 쿠션을 성공합니다.
아, 벌써 나머지 이 점인데요. 자, 앞돌리기 대회전을 겨냥을 할 것 같고요. 키스를 빼기 위해서 두께를 예민하게 조절해야죠. 아, 얇은 두께 잘 쳐놨고요.
빨간 공은 비켜주면서 아, 그 코너 쪽으로 들어가네요.
혹시 아,
야, 이렇게 빠져나가는 김가영 선수의 공격입니다.
아, 이거는 좀 너무 잘 쳐서 빠졌다고 말씀드려야 되는 건가요? 조금만 짧았어도 조금만 길었어도 득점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딱 그곳을 찾아가면서 빠졌습니다. 아, 키스도 잘 빼놨거든요. 얇은 두께를 치면서 내 공을 꺾어 들어가는 모양, 모든 것이 완벽했는데 바로 저 자리로 들어가고 마네요.
코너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빠져나갑니다.
자, 조금은 욕심을 내서 다득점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잘 쳤죠?
깨끗하네요. 차유람 좋습니다. 차유람 선수의 이번 대회의 하이 런 기록은 칠 점을 기록 중입니다. 비껴치기 성공하면서 다시 한 점 추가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연속 득점이 한번 나와줘야 되겠습니다.
뒤돌리기에 살짝 끌거나 약간 끌어 꺾어서 가는 모양이 나왔죠. 자, 키스 확실하게 배제해야 합니다. 두껍게 쳐야 되고요. 좋죠?
회전으로 갑니다.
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깨끗합니다. 이런 거 보면 뭐 차유람 선수가 이제는 뭐 그동안에 뭐 공백도 있고 여러 가지 걱정을 했습니다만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자, 지금 저 두께운 두께, 두꺼운 두께에서 당점을 잘못 하단을 쓰면은 짧게 빠지기도 쉽거든요. 하지만 두꺼운 두께와 적절한 당점을 이용을 해서 득점을 해냈습니다. 아, 역시 큐선 너무 좋은데요. 자, 앞돌리기의 포쿠션으로 진행을 하고요. 빠질 곳은 없어 보이죠?
계속해서 연속 득점으로 따라갑니다. 삼 득점을 보태면서 십 대 오.
어우,
위험했던 모양이군요.
살짝 주저앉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옆 뒤돌리기 대회전, 뒤돌리기 대회전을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 아, 키스가 눈앞에 아른거리는 것 같아요.
아, 잘 뺐어요.
뒤돌리기 대회전. 먼저 갑니다. 씩씩하게 달려가면서 차오름으로 올라갑니다. 좋아요.
아, 키스를 아주 깨끗하게 뺐는데요.
이것도 네, 일 세트부터 이게 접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김가영 선수가 일 점 남아 있긴 합니다만 전혀 뭐 차유람 선수가 위축되지 않고 공격 기회를 잘 살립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좋아졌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많이 뒤져, 뒤져 있는 상황에서도 전혀 긴장하지 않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내, 다 보여주는 모습 아주 좋아요.
눈매가 아주 매서운데요. 뒤돌리기 갑니다. 성공!
어우, 좋습니다.
이 두 선수들이 오늘 베트남 하노이에서 준결승전 뭔가 좀 인상에 남을 만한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아, 이것이 우리들의 준결승전이다. 아, 난타전을 보여주네요. 그쵸. 이번 이닝에 끝내기 위해서 타임아웃을 사용했고요.
타임아웃.
자, 칠 수 있는 공은 여러 가지가 보이고요. 노란 공 앞돌리기 짧게가 있고, 노란 공 오른쪽으로 뒤돌리기도 회전을 조절해서 들어갈 수 있고요.
조심스럽게 갑니다.
아, 두 개 다 조금은 까다롭죠. 앞돌리기는 길게 빠지기가 쉬운 상황, 뒤돌리기는 짧게 빠지기가 쉬운 상황으로 살짝 까다롭게 서 있어요. 선택을 좀 바꾼 것 같죠? 길게 뽑히나요? 뽑히나요?
뒤돌리기로 정확합니다.
아, 뽑아내네요.
일 세트 마무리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십일 대 칠. 일 세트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고 있는 하노이 대회입니다. 하노이 오픈에서 일 세트 불패.
아, 김가영 선수가 너무 잘 쳤고요. 차유람 선수도 그에 못지않게 잘 쳤습니다. 지-, 이번 세트는 뭐 누가 잘 쳤다고 말하기보다는 김가영 선수의 탁월한 공격력이 돋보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마무리하는 뒤돌리기. 깨끗합니다. 순조로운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역시 좋은 선수네요. 이렇게 해서 십일 대 칠 차유람의 추격은 있었습니다만 김가영 선수가 하이런 팔 점을 기록하면서 일 세트 승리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리고 있는 준결승 달려갑니다. 정확하게 맞춰내면서 득점.
자, 가까이 있는 앞공을 쇼트성 타법으로 끊어서 내공을 길게 만드는 옆돌리기. 역시 공을 다루는 모양 자체가 아주 훌륭합니다.
이번 삼 차 투어에서 이제 팔 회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자, 뒤돌리기 길게 저 틈에, 틈으로 들어가지만 않는다면 무난해 보이죠? 자, 확실하게 길게 득점을 했습니다.
편안하게 성공합니다. 위험 요소들을 김가영 선수가 다 이제 배제를 시키면서 안전하게 득점에 성공하네요. 오늘 더 집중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 대 사 동점.
해외에서 열리는 첫 공식 대회 우승하고 싶겠죠.
One bank 넣어치기 갑니다.
아,
깨끗하게 빨려 들어갑니다. 뱅크 샷 성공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오, 오늘 뱅크 샷이 좋아요.
자, 이것도 무리해서 쓰리 쿠션으로 보지 않고 완벽하게 포 쿠션으로 장쿠션까지 이용하면서 포 쿠션으로 맞췄습니다. 아, 좋죠. 이게 코너에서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쿠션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오늘 네 번째 뱅크 샷을 성공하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했을 때 뭐 김가영 선수가 약간의 아, 좀 의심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오, 어, 이게 주저하지 않고 차유람 선수가 뱅크샷.
오, 아, 과감하게 샷이 들어갔는데요.
오늘 첫 뱅크샷이 나왔습니다. 육 대 육 동점. 팽팽하게 갑니다.
자, one bank 넣어치기, 평범하게는 없는 상황에서 당점을 살짝 내리고 완벽하게 꺾어서 득점하는 모습. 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김가영 선수에게는 조금은 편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옆돌리기가 섰죠. 자, 짧게 빨 수 있는 요소들이 있는데 그것만 피해내면은 득점에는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옆돌리기 성공. 놓치지 않는 김가영 선수의 공격입니다. 다시 한 점 앞서갑니다.
아, 좋아요. 평범한 팔로우 스루로 들어갔을 때 내공이 밀리면서 짧게 빠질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을 캐치하고 쇼트로 충격을 이용해서 분리각을 크게 만들어 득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옆돌리기로 기분 좋게 갑니다.
대단한데요. 지금 큐를 상당히 많이 세우고 쳤는데도 두께를 완벽하게 맞춰냈습니다.
이 점, 사 점, 이 점, 팔 대 육으로 앞서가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자, 앞공이 붙어있는 상황에서 상단으로 부드럽게 해결하지 않고 하단을 줘서 끌어내리고 완벽하게 치는 모습. 아, 여제다운데요.
걸어치기로 가는군요. 좀 얇게 걸렸는데요.
오.
정확합니다. 김가영 선수가 뱅크샷. 아, 오늘 어려운 뱅크샷도 쉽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아, 사 이닝인데 벌써 십 점입니다. 지금 차유람, 지금 차유람 선수도 잘 치고 있거든요.
뱅크샷 다섯 개째. 이것까지 들어가면 정말 상대 선수는 뭐 보여줄 게 없어요. 대회전 마무리 적중.
아, 그대로 끝나겠는데요?
이 세트 끝납니다. 벌써 끝났습니다. 사 이닝 만에 마무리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지금 차유람 선수는 엄청나게 잘 치고 있음에도 김가영 선수가 너무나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세트에 오 이닝, 이 세트에 사 이닝. 대패전 마무리 놀랍습니다. 아, 이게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김가영 선수의 공격이군요.
저 관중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면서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세 경기 연속으로 단 한 세트도 빼앗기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일 세트는 길었는데요.
아, 역시 예상했듯이 완벽하게 해결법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번에 놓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뱅크샷으로 출발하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가영 선수가 본인의 기록을 깰 수도 있겠는데요.
야, 김가영 선수가 본인의 기록. 그때 십사 이닝 걸렸었거든요. 지금 현재 웰컴 톱 랭킹 일 위. 이 점 삼오칠은 십사 이닝. 현재 십 이닝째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옆돌리기
아, 정확합니다.
정확하네요.
아, 사실은 함정이 조금은 숨어있는 옆돌리기였었거든요. 아차 잘못 들어가면 길게도 갈 수 있었는데, 아, 전혀 그런, 그런 것 따위는 개의치 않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김가영 선수는 함정을 만나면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갑니다.
자, 김가영 선수는 노란 공 왼쪽 앞돌리기 짧게를 겨냥하고 있어요. 자, 키스 타이밍이 한번 있습니다. 키스가 한번 있고요. 아, 무난하게 뺐고.
앞돌리기 옵니다.
아, 진행하는데요.
들어왔습니다. 놀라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오 대 영.
저렇게 멀리 있는 공도 두께를 저 정도까지 맞춰낸다. 아주 훌륭합니다.
아, 자세가 나오지 않게끔 공들이 배치를 했어요. 노란 공을 겨냥하자니 빨간 공이 자세를 바-, 방해하고 있고,
타임아웃.
자, 빨간 공을 겨냥하자니 저기까지 키가 닿나요? 자, 김가영 선수가 꽤 큰 키를 가지고 있긴 한데요.
고민에 빠져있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어, 어렵네요.
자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앞돌리기 짧게 만들어냈습니다.
아, 득점을!
야, 기가 막힙니다.
와,
어떠한 자세에서도 완벽함을 보여주는 김가영.
사실 자세가 좋았어도 저 코너를 싹 돌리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아, 하지만 저 불편한 자세에서 깨끗하게 득점을 해냈습니다.
김가영 선수를 막을 게 아무것도 없네요.
아, 어떻게 해야 되죠?
어떠한 장애물이 있어도 다 넘어가는 김가영 선수입니다. 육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빨간 공 두껍게 쳐서 키스를 빼내고요. 아, 내 공은 천천히 진행하는 모양.
꺾어놨습니다. 야, 키스 없이 갑니다.
오!
성공. 아, 키스가 나올 뻔했는데도 그대로 뚫고 갑니다.
지금도 단순히 배팅만으로 친 게 아니라 배팅을 적절히 조절하면서 하단 당점까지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모양. 아, 깨끗하고요.
자, 이번 공은 뭐 고민 없이 빨리 갑니다.
그쵸.
뒤돌리기 성공.
다음 공까지 염두에 둔 득점이죠.
팔 대 영. 만약 이번 이닝에서 끝내면 지난 십육 강전과 동일하게 네, 이 점 삼오칠이 되네요.
이 점 삼오칠이 되는 건가요?
십사 이닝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아, 여기서 꺾이나요?
하.
고개를 숙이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뱅크샷.
자, 되돌아오기로 진행을 하죠.
자, 오늘 뱅크샷 일곱 개 가운데 다섯 개 성공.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아, 뒤에 공 맞고 들어가나요?
그래도 성공합니다.
어.
여섯 개째 뱅크샷을 성공하면서 자, 오늘 경기 끝낼 수 있는 점수까지 올라갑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가는군요.
자, 지금 인사를 하긴 했지만 사실 빨간 공이 맞고도 역회전에 의한 끄도름 현상으로 득점이 될 수 있었죠.
예, 십 대 영 삼 세트에 급격하게 차유람 선수는 흔들리면서 점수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흔들린, 어, 흔들렸다는 그런 표현보다는 워낙 김가영 선수가 무섭게 하다 보니까 득점력이 워낙 무서워요.
그쵸.
뱅크 샷 터져야 되겠습니다.
좋아요.
들어갔어요. 삼 세트의 첫 득점, 뱅크 샷 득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뱅크샷 섰죠.
마음을 비우고 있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자, 지금은 마음 내려놓고 한 점 한 점 득점하다 보면 또 어떤 결, 결과가 나타날지 몰라요.
네. 뱅크 샷이 터지니까 응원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워낙 또 잘 쳤어요. 이번 공은 잘 쳐내면서 득점.
자, 뱅크샷 포쿠션으로 진행을 하고요.
흰 공 맞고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좋아요.
뱅크 샷 두 개가 연거푸 터지면서 십 대 사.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일 세트에서도 상대 김가영 선수가 십 점 일 대 쫓아갔었거든요. 십 대 사.
자, 빨간 공 옆돌리기를 치기 위해서 반대쪽 코너로 가서 진행하는 결, 경, 경로를 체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옆돌리기 대회전을 갈 수도 있고요. 아, 직접 들어갔죠?
옆돌리기 만들어갑니다.
좋아요.
장타가 나오면서 하이 런 오 점. 역시 차유람 선수가 일, 이 세트에 보여준 어, 끈질긴 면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대 오.
조금은 불편한 모양들이 조금 있긴 하지만 잘 해결할 것으로 생각되고요.
비껴치기 짧게 좋습니다.
아, 육 점을 칩니다. 아, 지금 천장을 바라, 하늘을 바라봤어요. 지금 공이 비껴치기 모양이나 다른 쪽으로 맞았으면 내 공이 다시 나오면서 다음 공이 좋을 수 있었는데 비껴치기 잘 들어갔음에도 저 틈으로 들어가면서 안쪽에 붙고 말았죠. 아, 야속합니다. 자, 그러면서 좋지 않은 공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결해 봐야겠죠. 자, 하얀 공 세워치기 길게 들어갑니다.
얇게 처리하면서 갑니다. 좋게 가나요? 성공합니다.
오!
놀랍습니다.
아, 놀라운 집중력인데요.
예. 어렵지만 지금은 그것에 대해서 뭐 불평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쵸? <laughs>
어떻게 해서든지 성공해야 됩니다. 기회가 많이 남지 않은 차유람 선수입니다.
뭐 단 한 번에 따라가면 더 좋겠습니다만 꼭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아닌 건 아니거든요.
그쵸.
지금 잘 따라왔습니다.
지금 김가영 선수가 칠만한 공이긴 하지만 그래도 실수를 두 번 정도 한다면 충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옆돌리기 마무리.
그거를 허락하지 않나요?
자로젠 듯이 들어갑니다. 십일 대 칠, 삼 대 영. 이번 경기도 삼 대 영.
아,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는 퍼펙트, 완벽을 보여주는 여제 김가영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피비에이에서 팔라손 선수가 처음 우승할 때 무실세트 우승을 했었거든요.
그쵸.
김가영 선수는 지금 결승전까지 올라와서 이제 한 경기 남았는데 현재까지는 단 한 세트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엄청난 공격력을 이번 경기에서도 발휘했습니다.
아, 이 공격력 막을 자가 없나요?
삼 대 영, 삼 대 영, 삼 대 영, 삼 대 영. 준결승 경기에서도 역시 삼 대 영의 스코어로 차유람을 꺾고 결승전에 올라갑니다. 십일 대 칠, 십일 대 육, 십일 대 칠. 세트 스코어 삼 대 영으로 김가영 선수가 이번에도 차유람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차유람 선수와의 맞대결 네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는 김가영 선수입니다.